12장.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다니엘 12장은 종말에 대한 예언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큰 환난과 그 속에서의 구원, 그리고 의로운 자들의 부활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런 예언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해하게 됩니다. 미가엘 대천사가 일어나고 큰 환난이 일어날 것임을 예언합니다.
이 환난은 지금까지 없었던 고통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는 날이 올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땅의 먼지에서 깨어나 의로운 자는 영원한 생명으로 악한 자는 수치와 영원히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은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바로잡고 그들이 영원한 빛의 영광을 얻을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어떻게 구원받고 회복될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이 구원의 약속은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이 예언을 봉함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마지막 때까지 이 예언이 성취될 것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은 이 예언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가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지 않으시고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이 밝혀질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결하게 되고 연단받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은 악을 행하며 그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1290일과 1335일에 대한 언급을 듣게 되며 이런 기간이 지나면 구원과 회복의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전하십니다. 다니엘서 12장은 종말의 환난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통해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마지막 때에 받을 구원과 회복의 약속을 담고 있으며 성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삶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통치하시고 오늘도 가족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놀라운 믿음의 승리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